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의 시티즈 스카이라인 투 산골마을 지금 시작합니다. 우리 도시 드디어 댐에서 물이 나오네요. 자, 여러분 드디어 왔어요. 아우, 정말 기쁩니다. 얼마를 우리가 기다렸는데 드디어 우리 댐에서 물이 나오고 있고요. 예, 사소한 문제점으로 여기 물이 조금 샜어요. 이게 어디서 새는 것이냐? 이쪽인가? 여기 위에서 새는 건가요? 일단 이쪽에 음, 조금 살짝 해볼게요. 안 넘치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거 막 뜯어 고치지 말고 크기 줄이고 브러쉬 강도도 잡아서 요렇게 쓱 해서 자연스럽게 보내버리죠. 이 한번 흐른 물은 조금 어쩔 수 없을 것 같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물 흐르니 좋네요. 뭐 이쪽도 좀 흘러도 되지 않을까요? 예쁘잖아. 그래도 건물은 지어야 되니까 뭔가 음, 새지 않도록 조금 다듬어 주시고 요 정도면은 아마 될 거예요. 음, 드디어 드디어 왔네요. 뿌듯합니다. 이거거든. 이제 켜야겠죠? 딸깍. 자, 무튼 이렇게 물이 나오고 있고요. 고고히 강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laughs> 여기도 예, 시원하게 가라앉아버린 모습입니다. 그래요. 이거는 제가 다시 재정비를 해줘야 됩니다. 어, 굴다리가 이게 잠길 줄은 몰랐네요. 다행히 위쪽으로 이거 철길은 괜찮은데 딱 요 길, 요 길, 요 길이 다 잠겨버렸고, 어, 이거를 어떻게 한댐? 이쪽으로 돌아서 오긴 와야 되는데 이거 아무래도 이거 높이 때문에 요 다리 위로 와야 될 것 같거든요. 일시정지하고 일단은 여기 철거를 조금 하고 이렇게 쓰고 이쪽으로 낮추면서 여기로 연결하겠습니다. 여기 건물들은 미안하지만 조금 철거가 되겠네요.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연결하고 여기 집들도 죄송하지만 철거를 하겠습니다. 다음에 전차선로 가져와야겠죠? 다음에 여기 전차선로 올려주고 여기에 정류장 만들고 다음에 선로 새로운 길로 바꿔주고 여기 집도 새롭게 하나 달아줄게요. 그럼 됐죠? Good. 그 다음에 문제점이 조금 더 있어요. 이쪽으로 쭉 가면은 다리 다리 지나고, 야, 여기 물 차 있는 거 보니까 진짜 너무 좋다. 그죠? 이렇게 아름답게 지나는데 짜잔. <laughs> 여기 항구가 퐁당 해버렸어요. 자, 그래서 여기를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음, 얘는 어쩐데? 어, 이게 진짜 어떡해요? 이거는 흙 쌓는다고 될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그죠? 조금 쉽지 않겠습니다만은, 예, 한번 뜯어 고칠게요. 와, 여기 사람 봐. 개 많아. 와우. 재난인데요? <laughs> 잠깐만. 여러분 괜찮아요? 그래도 나름 잘 다니네요. 그리고 항구도 잘 쓰고. 그래픽 예쁘다. 그죠? 물 속도 이렇게 예쁘게 반사 잘 되고. 나름 물 아래도 이렇게 뭔가 진짜 물 아래처럼 구현을 잘 해놨네. 우리 댐 개방의 문제점이 네, 나오고 있죠. 하류가 침수되고 있었어요. 자, 여기는 철거할게요. 철거하시고 아무래도 이쪽에 조금 싹 밀어야 이거 들어올 것 같거든요. 그 다음에 음, 건물까지 밀게요. 아, 잠깐만, 지하철역도 있었어? 아, 쉽지 않겠는데. 이렇게 밀고 지형을 조금 더 높게, 이 정도 높이에서 잡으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어이구, 사람들이 땅에 묻히네. 이렇게 싹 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여객 항구를 이쪽에다가 붙여주시고 다시 연결해주고 여기 됐고요. 그 다음에 다시 앞에 길 넣어줘야겠죠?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렇게 사람들은 다시, 오, 튀어 올라온다, 튀어 올라온다. 그렇지, 그렇지. 야, 이 땅에서 순물을 뽑듯이 땅속에서 사람을 뽑아내는 기적. 이게 또 가능한 거죠. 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물이 좀 빠질 때까지 기다. 설마 아직 안 돼? 와, 우리 일 한 번 더 한다. 젠장. 깔끔하게 지하철역 철거하고요. 네, 다 밀어 밀어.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저씨들. 음, 이렇게 수재민 돼버리셨는데 조금만 더 높게 잡을게요. 이 정도면은 되지 않을까? 다시 항구 달고 여기 건물 하나 밀면서 도로 연결해주고 여기도 예, 하나 밀어버리고 이렇게 넣어주고, 그다음에 여기서 음, 잠깐만. 생각보다 깊이가 걸리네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너무 지하철역이 강이랑 가까워가지고 요 강 아래로 내려갈 충분한 수심 확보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에, 조금 더 이쪽으로 밀어야겠는데, 밀고 뭐 몇 미터 더 걸어가는 건 괜찮잖아요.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아, 급경사가 뜨네. 큰일 났다. 오케이, 요렇게. 예, 살짝 돌지만 아무튼 됐어요. 다시 여기 잡아서 이쪽으로 연결해주고, 예, 여기 지하에 뭔가 선로들이 조금 생겼는데 이거는 두고 철거. 옆에 고급 상가 필요하고, 휴, 여기 항구 됐습니다. 더 밑으로는 괜찮은가 한번 보죠. 좀 괜찮고, 여기야 워낙 깊어가지고 괜찮고, 여기도 음, 별 문제 없네요. 이쪽은 어! 아이쿠, 아이쿠 저런. 여기도 꼬르륵 하셨네. 더 아래로는 이제 진짜로 괜찮거든요. 여기만 해결하면 됩니다. 할 수 있어. 뭐 여기도 어쩔 수 없이 도로 한번 쭉 밀어주시고, 이거 밀어주시고, 지형조정 도구, 음, 높이를 한 이 선으로 맞춰야겠는데, 여기도 이제 차들 땅에 좀 묻어버리시고 깔끔해요. 그 다음에 화물항구 이렇게 지어주고, 화물선 항으로 달아주고, 뭐 도로는 훨씬 깔끔해진 것 같은데요. 그죠? 이렇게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일시정지 풀어주시고, 괜찮죠? 물 안 넘치죠? 요렇게 하도록 하죠. 좋습니다. 그럼 됐고 됐고, 여기도 네, 이제 문제 없죠? 이쪽도 오, 좋아. 이 물 새는 거는 네, 조금 해결이 안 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쪽 넘치는 거는 거의 잡은 것 같네요. 좋고요. 그리고 요거 하나 해야겠죠? 길. 예, 이 위로 차 올라가야죠. 이렇게 해야 되나? 일단은 이게 이까지 내려와야 되긴 하거든요. 흠. 다음 여기 있는 이 이 차선 트러스 아치교를 너무 예쁘지 않을까? 잠깐만, 급경사가, 와, 이렇게 달아야 돼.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그죠? 옛날 그거 같다. 로마 시대 송수교. 다음에 여기에 광장이라도 하나 달아주고, 여기 이제 댐 기념공원입니다. 전력 생산량이 얼마죠? 칠십일 점 구일? 음, 지금 전기 생산이 이런 게 이거 지금 우리 능률이 일 퍼센트라서 그런가? 그죠? 그럴 법하기도 한데 이거 직원들 좀 고용되고 음, 하면은 늘어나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이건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길 연결해주고, 이야, 이렇게 해서 우리 도시 마지막 이쪽 편 개발할 준비 모두 끝났습니다. 이쪽 지역만 하면은 드디어 우리 도시 개발 끝이네요. 그래도 물이 나와서 다행이다. 그죠? 정말 정말 다행이에요. 아무튼 이걸로 이번 편 이렇게 모두 마치도록 하겠고요. 우리 다음 편에 여기 개발할게요. 그럼 우리 다음 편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